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가 오늘 뽑은 이 마천퍼펙트 박스에서 다 뽑은 엄청 좋은 특이를 이제 제가 뽑은 걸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어제부터 계속 장염이 걸렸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요. 네, 먼저 쌤이가 이 두랄루돈 브이맥스입니다. 요거는 좀 제가 갖고 싶었어요. 그 다음 친구는 이 루가루안 브이맥스인데요. 얘도 제가 엄청나게 귀여운 강아지잖아요. 저도 이거 갖고 싶었고요. 아, 그리고 안 좋은 게 그게 안 나왔습니다. 바로 루가루안 V가 안 나왔습니다. 그런 다음 센 친구가 바로 이 친구인데요. 이 친구는 특이입니다. 골루그 V 슈퍼레어인가 하이퍼레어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엄청 이거는 갖고 싶었고 이건 나오기 어려운 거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갖고 싶어 했고요. 그 다음으로는 바로 이 두랄루돈 V. 제가 아까 한 열한 번째 팩을 깔 때 있었어요. 그리고 두랄루돈 브이맥스는 엄청 마지막 팩에 있었어요. 진짜 마지막 팩으로. 네. 그랬어서 저는 완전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그 다음 센 친구는 이 더스트나입니다. 더스타는 물의 액체라고 할 수가 있죠. 이거는 악타입입니다. 그래서 더스트나 V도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스이쿤 V도 나왔습니다. 이 스이쿤 V는 엄청나게 좀 귀여운 강아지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친구는 이 물타입이고요. 그리고 은범 V는 어, 드래곤 타입이라고 봐서 이 에이치피는 이백, 몬스터로 보이는 친구입니다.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는 제 마지막 친구, 마지막 친구, 진짜 마지막 친구, 아니면 그 마지막인 듯 두 번째 마지막을 설명해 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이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 멈춰지네.